여러분, 지금 하이난이랑 무슨 상관 있어 보이세요? 중국 남쪽 끝 휴양지, 야자수랑 해변이랑 리조트, 우리랑 상관없어 보이죠? 그런데 숫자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중국 하이난성 경제특구 건설 삼십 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시진핑이 직접 참석했습니다. 베이징에서 비행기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날 연단에 선 시진핑 한 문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이난 전역을 자유무역항으로 만들겠다. 칠 년 로드맵. 기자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런데 반응은 시큰둥했습니다. 당시 이 뉴스를 본 사람이 얼마나 됐을까요? 한국 언론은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이난? 그냥 중국인들 휴가 가는 섬 아닌가? 바다 예쁘고 날씨 따뜻한데 거기가 홍콩처럼 된다고? 웃기는 소리. 대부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때는 트럼프 일 기 시절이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막 시작될 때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오가던 시절. 트위터에서 트럼프가 중국 때리고 중국이 보복하고 뉴스는 매일 무역전쟁으로 도배됐습니다. 사람들은 관세에만 집중했습니다. 누가 이기나, 중국이 버티나, 미국이 꺾나. 그런데 시진핑은 다른 곳을 보고 있었습니다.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우회로였습니다. 문을 닫으면 창문을 연다. 그 창문이 하이난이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사이 칠 년 동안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항만이 확장됐습니다. 공항이 늘어났습니다. 도로가 깔렸습니다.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하이난 봉관이 공식 시행됐습니다. 제주도 십구 배 면적, 무관세 품목 칠십사 퍼센트, 법인세 십오 퍼센트. 중국이 섬 하나를 통째로 열었습니다. 그런데 돈은 그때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글로벌 기업들은 하이난에 법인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물류 루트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투자금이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만 몰랐습니다. 칠 년 동안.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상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하죠? 인천공항 면세점 여전히 문은 선여 있습니다. 조명도 밝습니다. 매장도 깔끔합니다. 명품 가방이 진열돼 있습니다. 화장품이 쌓여 있습니다. 직원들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 코로나 전 인천공항 면세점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손님들. 그들이 줄었습니다. 줄어든 정도가 아닙니다. 방향을 틀었습니다. 십이월 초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 면세구역. 평일 오후 세 시 한 화장품 매장 앞 직원 세 명이 서 있었습니다. 손님은 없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직원 하나가 진열대를 정리했습니다. 이미 정리된 진열대를 할 일이 없으니까요. 작년 이맘때는 줄 섰어요. 직원이 말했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객 버스가 다섯 대씩 왔거든요. 아침에 문 열면 사람들이 밀려 들어왔어요. 통역 알바도 따로 썼어요. 지금요? 하루에 한 대 오면 많이 오는 거예요? 통역 알바요? 다 잘랐어요. 숫자가 먼저 배신했습니다. 사람 표정이 바뀌죠. 같은 시각 하이난 싼야 국제면세성 새벽 다섯 시 문이 열리기 두 시간 전 이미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중국인들, 베이징에서 온 사람, 상하이에서 온 사람, 광저우에서 온 사람, 청두에서 온 사람.
영국에서 모였습니다. 줄이 건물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여기가 더 싸요? 한 중국인 관광객이 말했습니다. 삼십 대 여성, 캐리어를 끌고 왔습니다. 빈 캐리어. 돌아갈 때 채워갈 거라고 했습니다. 인천 갈 이유가 없어요. 비행기 타고 한국 가서 사는 것보다 하이난 와서 사는 게 싸요. 비행기 값 아끼고 관세 아끼고 언어도 편하고. 게다가 여긴 중국이잖아요. 뭐가 불편해요? 보이지 않는 쪽에서 먼저 터집니다. 제주도 중문 관광단지. 오 년 전만 해도 이 거리는 중국어로 가득했습니다. 간판도 중국어, 호객 소리도 중국, 식당 메뉴판도 중국어, 환영광림 스티커가 유리창마다 붙어 있었습니다. 지금은요? 간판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십이월 중순, 한 상가 건물 앞 사다리를 놓고 간판을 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중국어 간판, 정품 화장품 판매. 오 년 동안 달려있던 간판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십이 개 매장, 영업 중인 곳은 삼 개. 나머지는 임대문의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혀 있습니다. 그 번호로 전화해도 잘 안 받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안 와요. 한 식당 주인이 말했습니다. 오십 대 여성, 이 골목에서 십오 년 장사했습니다. 사드 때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해요. 그때는 정치 때문에 잠깐 안 오는 거다 했거든요. 참으면 끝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안 오는 게 아니라 갈 데가 생긴 거예요. 하이난이요. 거기 가면 면세라면서요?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이게 우연일까요? 돈이 먼저 알고 있던 걸까요? 숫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이난 면세점 매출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증가. 같은 기간 한국 시내 면세점 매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 방향이 갈렸습니다. 인천에서 빠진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하이난으로 갔습니다. 직항 노선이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신규 개설된 하이난행 국제직항 사십칠 개 노선, 아시아, 유럽, 중동에서 하이난으로 직항이 뚫렸습니다. 같은 기간 인천 제주 노선 세 개 감편. 비행기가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람이 따라갔습니다. 돈이 따라갔습니다. 서울 시내 면세점 명동 한복판 한 명품 매장 매니저가 말했습니다. 사십 대 남성, 이 업계 이십 년 차. 브이아이피 고객 명단 보면 알아요. 작년까지 매달 오던 중국인 큰손들. 한 번 오면 오천만 원, 일억 원 쓰던 사람들. 올해 들어서 뚝 끊겼어요. 연락이 안 돼요. 어디 갔냐고요? 하이난이요. 거기서 사면 관세가 없으니까요. 같은 가방이 몇백만 원 싸요. 우리가 뭘 해도 안 돼요. 문제는 여기부터입니다. 이건 단순히 면세점 매출 문제가 아닙니다. 면세점 뒤에는 납품업체가 있습니다. 화장품 회사, 패션 브랜드, 식품업체. 납품업체 뒤에는 물류가 있습니다. 창고, 트럭, 항공 화물. 물류 뒤에는 고용이 있습니다. 직원, 가족, 생계. 한 줄기 물이 마르면 그 물줄기에 기대던 마을 전체가 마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왜 지금일까요?
왜 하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일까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죠. 십이월 십팔 일.
이 날짜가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십팔 일 덩샤오핑이 개혁개방을 선언한 날입니다. 중국 공산당 십일 기 삼중전회.
이날 덩샤오핑은 말했습니다.
문을 열겠다. 그리고 중국이 바뀌었습니다. 가난한 농업국가에서 세계 이 위 경제대국으로 중국 현대사의 전환점. 시진핑은 정확히 그날을 골랐습니다. 서십칠 년 전 덩샤오핑이 문을 열었던 그 날짜에 하이난의 문을 열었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메시지입니다. 나는 덩샤오핑의 후계자다. 개혁개방 이 점 영을 시작한다. 이게 함정입니다. 단순한 면세 정책이 아닙니다. 중국 국가전략의 대전환입니다. 숫자로 보겠습니다. 무관세 품목, 봉관 전 천구백 개, 봉관 후 육천육백 개, 삼 점 오 배 증가. 전체 수입품 중 무관세 비중, 봉관 전 이십일 퍼센트, 봉관 후 칠십사 퍼센트, 사분의 삼이 무관세가 됐습니다. 보셨습니까?
원유 수입합니다.
무관세, 의료기기 수입합니다. 무관세, 항공부품 수입합니다. 무관세, 식품원료 수입합니다. 무관세. 봉관 첫날에만 오억 위안 이상의 무관세 상품이 들어왔습니다. 한화로 약 천오십억 원. 하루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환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외에서 명품 가방을 산다고 칩시다. 이백만 원짜리. 한국에 들고 들어오면 관세가 붙습니다. 가죽 가방 기준 보통 팔 퍼센트, 십육만 원. 거기에 부가세 십 퍼센트 추가. 부가세는 물건값 플러스 관세에 붙습니다. 합계 삼십칠만 육천 원. 이백만 원짜리 가방 사는데 거의 사십만 원 더 내야 합니다. 하이난에서 사면요, 영 원입니다. 관세 없습니다. 부가세도 면제입니다. 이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 영수증에 찍힌 그 가격이 끝입니다. 그래봤자 쇼핑 얘기 아니냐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건 소비자 얘기가 아닙니다. 기업 얘기입니다.
하이난에 법인을 세우면
법인세 십오 퍼센트, 중국 본토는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 적어 보이죠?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매출 백억 원 기업, 순이익률 이십 퍼센트라고 치면 순이익 이십억 원. 본토에서 내는 법인세 이십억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 오억 원. 하이난에서 내는 법인세 이십억 곱하기 십오 퍼센트 삼억 원. 차이 이억 원. 매년 십 년이면 이십억 원. 세금만. 개인소득세도 우대합니다. 고소득 임원, 연봉 오억 원 받는 씨이오, 기술 인력, 연봉 이억 원 받는 엔지니어. 본토보다 세금 적게 냅니다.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중국 시장 진출하려면 본토 갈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하이난 가면 되니까 세금 적고 관세 없고 규제 적고 인력도 싸게 쓸 수 있고. 여기서 비교 하나 하겠습니다. 홍콩 vs 하이난. 홍콩 법인세 십육 점 오 퍼센트, 면적 천백십사 제곱킬로미터, 인구 칠백오십만 명, 아시아 금융 허브, 백 년 역사. 하이난 법인세 십오 퍼센트, 면적 삼만 오천사백 제곱킬로미터, 인구 천만 명, 신생 자유무역항, 칠 년 준비, 홍콩보다 면적 삼십이 배,
법인세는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더 낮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차이. 홍콩은 지금 정치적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위 이후, 국가보안법 시행 이후 글로벌 기업들이 홍콩을 떠나고 있습니다. 어디로요? 싱가포르로 간 기업도 있습니다. 도쿄로 간 기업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시장은 포기 못합니다. 십사억 인구, 세계 이 위 경제대국. 그 시장 접근성은 유지하고 싶습니다. 하이난이 답이 됩니다. 중국 시장 접근성은 유지하면서 홍콩의 정치 리스크는 피하고
세금 혜택은 더 받고 완벽한 대체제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얘기하겠습니다. 제주도 면적 천팔백오십 제곱킬로미터, 하이난은 삼만 오천사백 제곱킬로미터, 십구 배 차이. 서울 면적이 육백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제주도는 서울의 세 배, 하이난은 서울의 오십팔 배. 제주도도 면세 혜택이 있습니다. 내국인 면세 한도 팔백 달러, 약 백십만 원. 하이난은요? 중국인 면세 한도 십만 위안, 한화로 약 천구백만 원, 십칠 배 차이. 게임이 안 됩니다. 한국이 뭘 내놔도 상대가 안 됩니다. 규모가 다릅니다. 혜택이 다릅니다. 국가 의지가 다릅니다. 그럼 한국 면세 산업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우회로입니다. 트럼프가 관세 육십 퍼센트를 올리겠다고 합니다. 중국 물건에 장벽을 세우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진핑은 장벽을 넘으려 하지 않습니다. 돌아갑니다. 하이난이라는 우회로로. 진짜 범인은 우회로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한 단어로 끝납니다.
트럼프가 문을 닫습니다. 중국산 제품의 관세 육십 퍼센트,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중국 경제 죽이겠, 트럼프의 공약입니다. 선거 때 외쳤습니다. 당선되고 나서도 외칩니다. 그런데 시진핑의 대응이 이상합니다. 맞받아치지 않습니다. 보복 관세? 최소한으로만. 무역전쟁 확대? 안 합니다. 미국이 때리면 우리도 때린다. 그런 말 안 합니다. 대신 문을 열었습니다. 자기 집 문을, 그것도 아주 크게. 대부분 이 지점을 그냥 넘깁니다. 중국이 개방한다고? 좋은 거 아니야? 자유무역 확대 아니야? 아닙니다. 이건 방어가 아닙니다. 이건 우회 공격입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건 뭘까요? 중국을 고립시키는 겁니다. 중국과 거래하면 손해보게 만드는 겁니다. 중국산 사지 마라. 중국에 투자하지 마라. 중국이랑 거래하면 너희도 관세 맞는다. 이게 트럼프의 전략입니다. 동맹국들한테도 압박합니다. 중국이랑 거래하면 우리랑도 거래 못해. 중국을 세계 경제에서 떼어내려는 겁니다. 그런데 하이난이 열리면요? 상황이 달라집니다. 여기서부터 게임의 룰이 바뀝니다. 글로벌 기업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독일 자동차 회사, 미국 반도체 회사, 일본 전자회사. 이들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중국 시장은 포기 못해. 십사억 인구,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중국에서 안 팔면 경쟁사한테 다 뺏겨.
근데 미국 눈치 보여서 중국 본토에 직접 투자하기는 부담돼. 트럼프가 뭐라 할지 모르잖아. 어떡하지? 하이난이 답이 됩니다. 하이난은 중국이지만 중국이 아닙니다. 봉관. 이 단어 기억하세요? 봉관, 관세를 봉쇄한다. 중국 본토와 세관이 분리됐다는 뜻입니다. 하이난에서 만든 제품은 엄밀히 말하면 중국 본토산이 아닙니다. 하이난 자유무역 항산입니다. 미국 관세요? 중국 본토산에만 적용됩니다. 하이난산은 다릅니다. 원산지가 다르니까요. 글로벌 기업이 하이난에 공장 세웁니다. 원자재 수입합니다. 무관세 제품 만듭니다. 법인세 십오 퍼센트 하이난 내수로 팝니다. 부가세 면제 중국 본토로 팝니다. 부가가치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관세 면제 미국으로 팝니다. 하이난산이니까 중국 관세 육십 퍼센트 피할 수 있습니다. 문을 닫으면 창문을 연다. 이게 시진핑의 계산입니다. 트럼프가 중국 정문에 자물쇠 채울 때 시진핑은 옆문을 활짝 열어버린 겁니다. 칠 년 전부터 준비한 옆문을 이천십팔 년에 설계도 그렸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기초공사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법 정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세제 혜택 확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인프라 완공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테스트 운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최종 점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문 열었습니다. 단계별로 치밀하게 칠 년 동안. 데이터 하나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이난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 같은 기간 중국 전체 에프디아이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소. 방향이 완전히 갈렸습니다. 중국 본토에서 빠진 돈이 하이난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현상이 나온다. 한국 면세점이 텅 빈 이유, 중국인 관광객이 안 오는 이유, 글로벌 물류 루트가 바뀌는 이유 다 연결돼 있습니다. 오해로 이 한 단어로 끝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면세점 매출이 줄면 뭐가 따라서 줄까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 면세점 업계 전체 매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 숫자만 보면 그냥 좀 줄었네 싶습니다. 십팔 퍼센트. 오분의 일도 안 되잖아. 버틸만 하지 않나? 그런데 그 뒤를 보면 다릅니다. 면세점에 납품하던 중소기업 A 화장품, 경기도 안산에 있는 회사입니다. 직원 사십오 명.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출의 사십 퍼센트가 면세점 납품이었습니다. 인천공항 면세점 두 곳, 서울 시내 면세점 한 곳, 총 세 곳에 납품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면세점 발주가 반토막 났습니다. 재고가 안 빠져요. 면세점 바이어가 말했습니다. 중국인 손님이 없으니까 안 팔려요. 발주 줄일게요. 반토막. 매출 사십 퍼센트의 반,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A 화장품 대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직원 삼십 퍼센트 구조조정, 사십오 명 중 열네 명, 공장 가동률 오십 퍼센트로 축 기계 절반을 세웠습니다. 버티면 되는 줄 알았는데요. 대표가 말했습니다. 오십 대 남성, 이 업계 이십오 년. 면세점이 다시 살아나면 우리도 살아난다고 생각했어요. 코로나 때도 그랬거든요. 코로나 끝나니까 다시 발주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건 일시적인 게 아니더라고요.
중국인들이 한국 안 와도 쇼핑할 수 있게 됐잖아요. 하이난 가면 되니까. 그럼 우리한테 발주가 올 이유가 없어요. 구조가 바뀐 거예요. 면세가 시작됩니다. 면세점 매출 감소, 납품업체 발주 감소, 납품업체 구조조정, 물류 물량 감소, 물류업체 매출 감소, 고용 감소 한 줄로 연결돼 있습니다. 제주도 올레시장 십이월 중순 한 상인이 중국어 간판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육십 대 남성, 손이 떨렸습니다. 이거 달 때 돈 들었어요? 간판 제작비 팔십만 원. 니하오부터 시작해서 중국어 몇 마디 외웠어요. 숫자 세는 것도 배웠어요. 이, 얼, 산, 스 다 필요 없어졌어요. 간판 내리는데 삼십 분. 오 년 장사의 끝이었습니다. 제주 중문단지 한 골목 직접 가서 세어봤습니다. 가게 열두 개, 영업 중인 곳 세 개, 나머지 아홉 개 셔터 내려져 있습니다. 임대문에 스티커만 붙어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 번호로 전화했습니다. 주인이요? 육지 올라갔어요.
한 부동산 중개업자가 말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 장사하려고 목 좋은데 비싸게 얻은 사람들, 원리금 일억 원 주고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다 나갔어요. 원리금 반도 못 건지고 건물주는 다음 세입자 못 구하고 세입자는 보증금 날리고 서로 소송 중인 데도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제주도 폐업 신고 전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증가. 관광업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음식점, 기념품 가게, 렌터카, 게스트하우스. 문제는 여기부터입니다. 제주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산항, 한국 최대 컨테이너항, 세계 칠 위 항만. 이천이십사 년 물동량 전년 대비 칠 퍼센트 감소. 전년 대비 칠 퍼센트 감소. 왜요? 동남아, 중국 물류 루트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랬습니다. 베트남에서 물건 실어요. 부산항 거칩니다. 만족합니다. 큰 배로 옮겨 실어요. 중국으로 갑니다. 선적 물류, 부산항 물동량의 상당 부분이었습니다. 지금은요? 베트남에서 물건 실어요. 하이난으로 직행합니다. 무관세니까요. 부산 거칠 이유가 없어요. 더 빠르고 더 쌉니다. 부산 들렀다 가면 시간 이틀 더 걸립니다. 하역비 듭니다. 제적제비 듭니다. 하이난 직행하면 다 아낍니다. 게다가 관세도 없습니다. 물류가 사라지면 뭐가 따라서 사라질까요? 부산항 주변 물류 창고 가동률 이천이십삼 년 팔십칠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칠십일 퍼센트, 십육 퍼센트포인트 하락. 창고가 비었습니다. 창고가 비면 거기서 일하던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지게차 운전사, 하역 노동자, 창고 관리인, 물류 사무직, 인천공항 면세점. 한 직원이 말했습니다. 이십 대 여성, 입사 삼 년 차, 내년 계약 연장 안 된대요. 임원 줄인다고? 다른 데 알아보라고. 다른 데가 어딘데요? 면세점 경력으로 갈 데가 어딨어요? 중국어 할 줄 알아요. 그게 스펙이었는데? 이제 중국인 손님이 없으면 그것도 필요 없잖아요. 이게 바로 도미노입니다. 면세점 매출 감소, 납품업체 구조조정, 물류 감소, 항만 물동량 하락, 고용 감소, 한 줄기로 연결돼 있습니다. 그 시작점이 뭐냐고요? 하이난 봉관, 제주도 십구 배 섬이 무관세로 열렸다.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 흐름은 다음에 어디로 번지는가? 그럼 다음은 누굴까요? 이 게임에서 누가 방어막이 없을까요? 시나리오 세 개 있습니다.
가장 가능성 높은 건 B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A. 홍콩의 대체. 홍콩은 이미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위 이후, 국가보안법 이후 글로벌 금융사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홍콩 인력 축소, 골드만삭스 아시아본부 이전 검토, 영국계 은행들 싱가포르 이동. 하이난이 열리면 홍콩의 대체제가 하나 더 생긴 겁니다. 금융은 아직 홍콩이 앞섭니다. 역사가 다르니까요. 인프라가 다르니까요. 하지만 무역, 물류, 제조, 하이난으로 갈 수 있습니다. 굳이 정치 리스크 안고 홍콩 갈 이유가 없어집니다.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홍콩은 금융 인프라가 있습니다. 백 년 쌓아온 시스템, 하이난은 아직 없습니다. 이건 오 년, 십 년 뒤 얘기입니다. B. 한국 면세 관광 물류 삼중 타격. 이게 본론입니다. 가장 먼저 맞는 곳, 한국입니다. 지금 맞고 있습니다. 왜요? 한국 면세 산업은 중국인 의존도가 가장 높습니다. 세계에서 전체 면세점 매출 중 중국인 비중 이천십구 년 기준 칠십 퍼센트 이상. 코로나 이후 줄었지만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 그 중국인들이 방향을 틀면 한국 면세 산업은 버틸 수 없습니다. 버틸 구조가 아닙니다. 면세점만이 아닙니다. 관광 연계 산업 전체가 흔들립니다. 호텔, 면세점 쇼핑하러 온 중국인들 명동 롯데호텔 묵습니다. 신라호텔 묵습니다. 그 숙박비가 빠집니다. 항공, 인천, 베이징, 인천, 상하이. 중국인 관광객이 타던 비행기 좌석이 빕니다. 렌터카, 제주도 렌터카, 중국인 단체 관광객 픽업하던 버스 운행이 줄어듭니다. 식당, 명동 한정식집, 중국인 관광객 예약으로 채워지던 테이블 비어 있습니다. 면세점 쇼핑하러 온 중국인들이 호텔 자고 비행기 타고 밥 먹고 기념품 사고 그 돈이 다 빠집니다. 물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항 환적 물동량, 하이난으로 루트 바뀌면 직격탄입니다. 면세 관광물류 삼중 타격 동시에. 만약 이 흐름이 가속된다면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면세점 매출 추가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 가능. 이천이십사 년에 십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거기서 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누적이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겁니다. 제주도 관광객, 중국인 비중 현재 십오 퍼센트, 이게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십 퍼센트 포인트 하락. 관광객 수로 환산하면 연 백만 명 이상 감소. 부산항 물동량 추가로 십 퍼센트 이상 감소 가능. 이건 확률 게임입니다. 예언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C. 동남아 자유무역항 경쟁. 싱가포르 이미 자유무역항입니다. 베트남 다낭 자유무역구 추진 중입니다. 인도네시아 바탐섬 특구 확대 중입니다. 다들 자유무역항 경쟁 중입니다. 하이난이 열리면 이 경쟁이 더 치열해집니다. 중국이 저렇게 열었는데 우리는 왜 못 열어? 각국 정부가 경쟁적으로 규제 풀 겁니다. 관세 낮출 겁니다. 그러면 한국은 더 불리해집니다. 경쟁이 심해지니까요. 물론 A나 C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터지는 건 B입니다. 한국, 우리 중국인 관광객의 소비 패턴, 글로벌 기업의 투자 방향, 물류 루트의 변화, 이 세 가지가 모두 한국에 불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담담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현실. 하이난 봉관이 시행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제주도 십구 배 면적, 무관세 품목 칠십사 퍼센트, 법인세 십오 퍼센트, 거대 자유무역항이 열렸습니다. 칠 년 준비 끝에 다음에 터질 리스크. 한국 면세 관광물류 산업의 동시 타격입니다. 중국인 소비자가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이 투자처를 바꾸고 있습니다. 물류 루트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세 방향에서 동시에. 선택지 세 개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 자산 중 면세 관광물류 관련 비중을 점검하세요. 주식 있으면 확인하세요. 펀드 있으면 구성 종목 확인하세요. 면세점 관련주, 항공사 주식, 여행사 주식, 호텔리츠, 물류 관련주. 비중이 높으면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둘째, 중국인 의존도 높은 사업이라면 대체 시장을 확인하세요. 사업하시는 분들, 거래처 중에 면세점 있으면 점검하세요. 중국인 관광객 상대 장사면 대비하세요. 일본인 시장, 동남아 시장, 내국인 시장, 대체 시장 뚫어야 합니다. 셋째, 물류 루트 변화가 내 거래처에 미칠 영향을 재검토하세요. 수출입하시는 분들, 부산항 경유하는 물량 있으면 체크하세요. 루트 바뀌면 비용 바뀝니다. 납기 바뀝니다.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돈은 먼저 움직입니다. 사람들은 나중에 이유를 찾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진핑이 하이난 자유무역항 계획을 발표했을 때 저는 그 뉴스를 못 봤습니다. 봤어도 넘겼을 겁니다. 중국 남쪽 섬에 뭔가 한다는데 우리랑 상관없잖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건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예고편이었습니다. 칠 년짜리 예고편. 우리는 본편이 시작된 줄도 몰랐습니다. 영화관에 앉아 있었는데 예고편인 줄 알았는데 본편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이미 삼십 분 지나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문을 닫습니다. 중국 때려! 시진핑은 창문을 엽니다. 우리는 개방한다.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게임의 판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싸움이 아닙니다. 체스판을 바꾸는 겁니다. 문제는 한국입니다. 우리는 그 문과 창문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미국이 문 닫으면 우리도 영향받습니다. 중국이 창문 열면 우리도 영향받습니다. 양쪽 다한테서 동시에 면세점 매출이 줄고 관광객이 방향을 틀고 물류 루트가 바뀌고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런데 우리는 아직 칠 년 전 계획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하이난은 칠 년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계획 세우고 이천십구 년에 공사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에 법 바꾸고 이천이십오 년에 문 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칠 년 뒤를 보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년 예산 걱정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이 남습니다. 칠 년. 긴 것 같지만 짧습니다. 이천십팔 년이 엊그제 같잖아요. 지금 준비 안 하면 칠 년 뒤에도 같은 얘기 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는 왜 준비 못했을까? 그때 알았는데 왜 안 했을까? 돈은 먼저 움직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후회합니다.